안녕하십니까. 아름드리 교회 이재천 목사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인간관계에서 중간에 말이 바뀌는 사람을 만날 때 무척 당혹스럽습니다. 처음에는 함께 마음을 합해서 같이 일을 도모하려고 하고 기쁘게 시작했다가도 중간에 상황이 바뀌고 이권이 생기다 보면 틀어지는 경우를 우리 주변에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정함이 없는 사람의 그러한 삶의 태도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오늘 한나의 그 정함이 있는 그 신앙의 태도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하시는지를 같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축복을 부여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과 헌신의 울림. 사무엘상 2장 21절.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네, 오늘 우리 사무엘상 2장 18절서부터 21절의 말씀을 보면 한나가 한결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매년 절기 때마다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한나가 자주 가지 않았다는 거죠. 매년 절기 때마다 올라갔는데 그때마다 아이가 좀 컸을 테니까요. 어렸을 때 굉장히 빠르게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의 옷을 그 에봇, 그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거든요. 그 옷을 새로 지어서 갖다 주었어요. 네. 그리고 하나님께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고 절기를 지키고 내려오기를 반복했습니다. 참 이러한 순전한 마음, 그렇게 정함이 있는, 처음부터 끝까지 바뀌지 않는 마음, 이 마음이 하나님을 움직이는 거거든요. 우리 야고보서 저자가 이 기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신약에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런 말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은가를 생각하지 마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예, 이런 자들은 주님께 모든 것을 얻기를 아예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한번 열심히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기 쉬워요. 그것은요, 하나님께 많은 것을 얻고서도 축복을 못 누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이 한나는 그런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신실하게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처음에 초심 그대로 수년간 수년간 자신이 해야 될 도리를 아들에게 충실히 하면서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사무엘 때로 울기도 했을 것이고, 사무엘 때로 어려운 장면도 보았을 것이고, 사무엘이 사실은 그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그 엉망진창인 그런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여러분 아주 불량배 같은 그런 사람들 틈바구니에 자기 아들이 성장하는 것을 보는 엄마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러나 한나는 하나님에 대한 신실하심으로 그것을 이겨내고 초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울렸고 또 우리 엘리 제사장의 마음에 울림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 같이 보시면 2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런 하나님의 그런 응답을, 하나님의 또 다른 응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엘리 제사장의 간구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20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들을 대신하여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우리 엘리 제사장이 기도를 해준 거예요. 그 정성에 감복해서. 여러분, 이 한나가 우리 이 사무엘 외에 또 다른 아들을 구한 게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 아들을 통해서 이 시대가 바뀌기를 간절히 구했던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태복음 우리 6장 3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 말씀이 아주 실제적인 예가 여기 있는 것이죠. 한나가 정말 그가 한 아들을 바쳤는데 집에 있으면 너무나 궁핍하고 또 아쉬워서, 여인으로서 왜 그런 욕심이 없겠어요? 아이를 하나 더 갖고 싶고 둘도 더 갖고 싶고 그러지 않았겠어요? 하지만 한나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 사무엘을 우리에게 주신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했기 때문에 두 마음 품지 않고 그 사무엘이 온전히 자랄 것을 간절히 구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기에 엘리가 감동을 했고 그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으로 세 아들과 두 딸을 낳는 놀라운 축복을 누렸던 것입니다. 순전한 헌신.
저는 제가 학교 다니면서 한 순전한 그런 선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가 캠퍼스에 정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는 정말 캠퍼스에 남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품었어요. 그 당시에 사실 대학을 졸업하고 일반적으로 직장을 잡았고요. 80년대에는. 그리고 만약 석사과정이라든가 박사과정을 하면 외국에 가서 학위를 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국내에서 학위를 한 것을 사실은 별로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선배는 자기 학교에, 학부에 있는 그 석사과정에 진학을 하고 거기서 박사과정까지 밟았어요. 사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laughs> 많이 말렸고, 이왕 공부를 하려면 밖에 나가서 공부를 하지 왜 여기서 공부를 하냐. 그럴 때마다 이 선배는 나는 이 학교에 남아서 후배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다. 이게 그분의 소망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학위를 마치고 박사과정을 마치고 이제 우리 그 학교의 교수 자리를 구해야 되는 상황인데, 당시로서는 외국에서 학위한 사람을 우선적으로 받았지 국내에 학위한 사람을 받지 않는 그런 시대였는데, 아주 아주 재미나게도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어느 대학 교수로 갔어요. 그래서 그 교수에 가서 거기서 열심히 교수 일을 했을 뿐만 아니라 거기서 복음을 전하고, 예? 거기서 정말 성경 공부 모임을 만들고, 그러면서 그 지역에 이 학생 그 운동을 일으키는 놀라운 열매를 거두는 것을 보았습니다. 와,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예? 한 사람이 자신의 영광을 구하기보다 정말 하나님을 위한 선한 마음을 품고 자기 주변의 사람이 뭘 하든 시대가 뭐라고 하든 그 소망을 갖고 자신의 인생을 드렸을 때 놀라운 열매가 맺혀진다는 거죠. 예? 그 지역에 제대로 된 대학생 선교단체가 없었을 때에 그분 한 분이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수백 명의 우리 젊은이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축복을 누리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헌신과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정말 여러분의 궁핍과 결핍을 구하면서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요청하며 살아가면서 그에 부응하게 하나님의 축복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순전한 헌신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열정을 불사르고 살고 계십니까?
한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개인적인 삶에 매몰되고 심지어는 제사장 엘리 가문마저 완전히 흐트러지고 퇴락해가던 그 시대에 이 여인 혼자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면서 자기 아들을 통해서 이 시대를 밝힐 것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그 아들을 키워내는 순수한 열정, 그 열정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고 그리고 그 개인에게도 축복하셨을 뿐만 아니라 먼 훗날 이스라엘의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축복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어두운 시대를 살고 있고 우리가 비록 앞이 안 보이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각자가 그리고 우리 개인이 비록 소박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신실하게 그 길을 간다면 머지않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에 놀랍도록 응답할 것이고 그의 영광을 우리가 함께 누리며 감사할 수 있는 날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러한 마음을 품으면서 하루를 보내시고 참 여러분의 순전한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러한 결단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로 두 마음을 품을 때가 많고 주변에 있는 상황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의 중심이 왔다 갔다 할 때가 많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주님께 초점을 맞추며 우리가 신실하게 기도 생활하고 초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세상이 어찌하든지 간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담다함이 이루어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축복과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